비구름이 지나간 뒤 내일은 큰 일교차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에 서울과 광주가 오 도, 대전 사 도로 쌀쌀하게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껑충 오르면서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벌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시간대에 맞게 옷차림 해주셔서 환절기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까지 내린 눈비로 인해 지표면이 습한 상태에서 기온이 떨어지면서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내륙 곳곳으로 짙은 안개가 끼겠는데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까지 좁혀지는 곳도 있어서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동해안과 제주해안 중심으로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고 바닷물 높이도 높은 기간으로 해안가에서 만조시 저지대 침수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은 되도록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 구름 많겠고 공기질은 양호하겠습니다. 아침에 강릉은 이 도에서 출발하겠고요. 서울 한낮 기온 십칠 도로 오르겠습니다. 경기 북부 포천 아침에 이 도 예상되고 경기 동부 양평은 사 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경기 남부 용인 이 도에서 출발해 십칠 도로 오르면서 일교차 크게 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인 모레는 전국에 비가 내리다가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